안녕하세요. 내집마련부동산입니다. 여기는 청당코오롱 하늘채 71타입 29평형입니다. 양쪽으로 신발장이 있고요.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들어가면서 양쪽에 방이 두 개 있고요. 오른쪽에 공용욕실. 공용욕실에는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포베이 구조라서 방이 두 개가 붙어 있는데 지금 작은 방들 두 개가 붙어 있는데 이 집은 방을 하나로 만들었습니다. 터서 하나로 만든 거고요. 지금 방 하나 사이즈 정도는 요 정도에서 보시면 방 하나 사이즈 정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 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옆에 방은 지금 요 턱 보이시죠? 요 턱을 기점으로 요 턱을 기준으로 오른쪽에 이렇게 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방 두 개가 나란히 배치가 되어 있는 포베이 구조고요. 다른 집들은 요 벽이 있어서 방을 따로 들어가게 되겠죠. 그 다음에 작은 방을 지나서 거실 쪽으로 가다 보면 왼쪽에 팬트리가 있습니다. 근데 이 팬트리가 이렇게 깊고 넓게 나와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문이 하나 또 있습니다. 이 문이 다용도실로, 이 베란다 다용도실로 연결되는 문이고요. 그래서 특이하게 주부님들 아주 편하게 다용도실에서 직접 연결이 돼서 팬트리에 물건들 갖다 쓸 수 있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에어컨 실외기실 샤시로 잘 마감돼 있고요. 근데 생각보다 좁아서 뭐가 없네요. 여기는 세탁기 놓는 수전이 없습니다. 어딘가에 있겠죠. 그 다음에 가서 주방으로 연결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주방 체리 진한 톤으로 아주 색깔 아주 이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주방도 아주 널찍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액정 TV, 가스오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인덕션 설치될 자리고요. 아일랜드 식탁입니다. 이렇게 보조 주방식으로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거실입니다. 거실이고요. 아트월, 거실에서 바라본 주방하고 팬트리 공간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안방으로 가겠습니다. 안방은 34평형과 마찬가지로 붙박이장이 쭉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걸 보시기 전에 안방 베란다에 수전이 여기 있네요. 네. 세탁기를 여기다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세탁실이 여기가 되겠고 빨래 건조대가 여기 있습니다. 세탁 바로 하셔서 바로 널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지금 붙박이장이 쭉 33평처럼 끝에까지 되어 있고요. 요 끝에서 대피 공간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예, 대피 공간도 아주 깊숙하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 나가면서 부부욕실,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고요. 마감 타일이 아주 고급스럽네요. 예. 이렇게 하고 다시 한번 보시면 안방에서 거실, 들어온 현관 쪽, 그 다음에 주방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청당코오롱 하늘채 71타입 59 71타입 29평형 내부 구경하셨습니다.